어지간한 답들을 낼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고급 답은 필요하지만 그냥 계속 얘랑 대화를 주고받을 상황은 아니다. 그냥 어지간히만 나오면 된다 싶을 때는 요것들 쓰시면 돼요. Written A.4 이렇게 세 가지.
혹시 A-SK만 지원해요?
아니요, 아닌 기기에서 해도 동작돼요. 예, 앱 설치하시고 쓰시면 돼요. 원래 그쪽 앱인 거는 맞아요. 예.
이미지 안에 정보를 이렇게 읽어올 때 파일로 변환할 때 표가 있잖아요.
네. 네. 네네.
표가 이제 텍스트 표도 있고 이제 숫자 표도 있는데 그거는 잘 변환하는 툴은 어떤 거예요?
잘 변환하는 거는 지금 완벽하지는 않아요. 예, 근데 제미나이가 조금 괜찮아요.
제미나이요?
예, 제미나이가. 그 대신 요구를 하실 때 이런 식으로 요구하시는 게 좋아요. 거기에다가 표로 만들어주세요 해가지고도 나올 때가 있는데 저 내용을 읽어서 그대로 표로 작성해줘라든가 이렇게 그거 안 해도 어떤 표는 되고, 예, 이게 일반적이진 않아요. 그리고 표로 해줘 그랬는데 그때 되는 경우도 있는데 제일 효율이 높은 거는 markdown으로 표시해줘라는 표현 있잖아요.
마크.
예, 그 말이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markdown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지에 들어있는 표를 markdown으로 작성해줘 했을 때 안 될 때는 제일 깔끔하게 돼요. 그게. 예. 그리고 markdown으로 작성한 것들이라든가 이런 게 또는 이제 엑셀에서 쓰는 용도로 작성해줘 이렇게 하면 또 표로 나오는 게 있어요. 그러면 그때는 그 대신 나온 결과물을 엑셀로 읽어드려야 돼요. 근데 markdown이라든가 자체에서 표로 만들어줄 때는 그런 변환 과정 없이 곧바로 보일 때도 있어요. 예. 자, 요건 아까 이야기 드렸던 거 그거 예시예요. 예. 요런 식으로 할 때 2025년 입시요강 PDF 파일을 주면 참고해서 내가 원하는 답 줄 수 있니? 이렇게 하면 원래 이렇게 보통 안 하고 파일 업로드 먼저 해놓고 이 파일에 기초해서 이거 이거 해줘 이렇게들 많이 하는데 이렇게 순서가 바뀌어도 되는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하면 예, 답 줄 수 있습니다 해주고 이제 다음 질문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영문으로 나오니까 한국어로, 그러니까 또 한국어로 다시 이렇게 해서 정리해줘. 그러니까 정리해주고 지금 어때요? 그 파일에 기초해서 답을 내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조금 주의하실 거는 아까 hallucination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보면 그러니까 확인 작업을 꼭 하시라는 거예요. 확인 작업을 때때로 있는 내용하고 약간 거기 없는 내용들을 갖고 문장을 만들어 버릴 때도 간혹 있어요. 그러니까 확인은 꼭 하세요. 예. 이런 분이 계세요. <laughs> 이런 분이 계신데 한 15년 정도 경력 단절이 된 거예요. 원래는 이제 책 출판, 광고, 뭐 그다음에 이미지 디자인 이런 쪽 하다가 이제 아이 낳아가지고 기르는 동안 그러다 보면 15년 그냥 훅 갈 수도 있잖아요. 예, 지나니까 아, 내가 다시 일에 복귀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 당연히 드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런 상황인데 옆에 무슨 도구들이 나와 있어요? AI 쪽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살살 이야기 주고받으면 그러면 어때요? 관련 도구가 어떤지 트렌드가 어떤지 그 다음에 답만 해주는 게 아니라 이미지 자체를 손대는 도구들도 좋은 것들이 많이 나와 있고 그러니까 보면 옛날에 쓰던 도구들이 어떻게 돼 있어요? AI가 다 붙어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작업 과정이 복잡하거나 했던 것들을 단순하게 쉽게 끝내버리는 것들도 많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고 다시 본업으로 복귀할 때 얘가 복귀를 시켜준다는 게 아니라 <laughs> 네, 복귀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이런 쪽인데 여기에 이제 지금 안 나와 있는 대목 중에 하나는 뭐냐면 실제는 그 AI와 함께 진짜 큰 도움이 되는 건 SNS 쪽이에요. 왜냐하면 경력단절에서 다시 복귀하려고 할 때 네트워크가 엄청 중요하거든요. 근데 네트워크 쪽이 구비가 되면 그러면 쉽게 복귀가 되는 거예요. 또는 경력단절이 안 일어나 버리거나 이게 근데 경력단절에서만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아이들 진로 있잖아요. 청년들한테 제일, 대한민국 청년들한테 지금 제일 큰 문제가 뭘까요? 네트워크에 대해서 학교에서 가르친 적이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애들은 전부 뭐냐면 기성세대가 평가하고 줄 세우기 좋은 쪽으로만 전부 해줬지 아이한테 돈 있으면 돼 이렇게 이야기만 했지 뭘 안 해줬어요? 어떻게 사회 인맥이 얼마나 중요하고 그 인맥을 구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가고 하는지 이거에 대해서는 일절 안 가르쳐 준 거예요. 근데 그 대목이 굉장히 이쪽 힘이 큰데 근데 지금 인식들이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이쪽 하면 어떻다 이렇게 돼 있는 그런 부분도 많다. 그쪽 이야기는 오늘 안 하기로 했으니까 안 할 거예요. <laughs> 자, 조금 다른 거 할게요. 예. 요분이 이제 그 일은 일대로 하고 그러면서 직접 설명을 조금 하실래요? 제가 해요? <laughs> 저분이에요. <laughs> 자, 요거 이제 뒤쪽에서도 좀 나오는 부분인데 아까 이야기하신 표 관련된 부분인데 요건 이미지 읽어내는 건 아니에요. 네, 그건 아니지만 표의 맨 앞부분으로 갈게요. 자, 이야기를 쭉 하다가 그냥 텍스트로 주고받고 주고받고 이렇게 할 때 이렇게 표로 작성해줘라는 말 있잖아요. 그 말 한마디면 그냥 표로 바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복사해서 엑셀이나 다른 도구에다 붙여넣기 하면 붙여넣기도 돼요. 그냥. 그러니까 일이 훨씬 간결해지죠. 그죠? 그리고 보통은 이렇게 해가지고 나온 표를 내가 가져가서 저쪽에서 다 나머지 작업을 할 수도 있지만 그거 아니고 요 아래 이제 명령을 조금만 보시자고요. 자, 뭐라고 했어요? 일단 다른 정보 알려줘 뭐 해가지고 다른 이야기를 하다 말고, 자, 이런 식으로 이거를 참조해서 표로 또 작성해줘 하니까 그거는 그것대로 또 다시 재구성을 하잖아요. 재구성을 하고 그 다음에 어느 자료를 보강하고 해서 자료를 점점 보강하는데 표를 내가 일단 제일 처음에 나온 걸 복사해서 갖다 놓고 전부 내가 하는 거하고 이렇게 자꾸 하면서 건드리면서 점점 이렇게 조절하는 거, 이게 좀 더 쉬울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느 정도 마음에 들으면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를 나중에 복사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해주면서 요약해야 될 건 요약도 딱 해주고 이렇게 하잖아요. 여행에 대한 부분 짜는 거 골치 아파요? 안 아파요? 신경 써야 될 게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 윤곽을 빨리 잡아주니까, 그러니까 훨씬 이 스트레스를 줄여준 거예요. 시간하고 스트레스를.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하다. 표 만드는 부분은 폰에서 하셔도 되긴 되는데 가능하면 저쪽은 컴에서 작업하시는 편이 좋아요. 근데 이제 그래서 좀 고민했어요. 노트북을 갖고 오시라고? 요렇게 요렇게 막 궁리하다가 아, <laughs> 안 되겠다. <laughs> 왜냐하면 그게 오면 전원 문제, 네트워크 뭐 해가면서 여기가 좀 많이 복잡해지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이번에는 여기까지만 하자. 예, 이렇게 했어요. 예, 그 대신 된다는 것만 확인하시고 넘어가시자고요. 예.
우리 이제 흔하게 이제 보는 성향 분석 쪽 있잖아요. 예, 그런 쪽에 대한 것도 얘가 질문을 하라고 어떤 성향인지 관련된 질문 이렇게 하라 그러면 답을 몇 번 이렇게 걔가 질문을 해요. 그러면 답을 그거에 맞춰서 몇 번 하면 쉽게 이렇게 나오는 거, 아예 따로 나와 있는 서비스도 그게 되고 지금 있는 서비스에서 하셔도 어느 정도는 돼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활용해가지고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요거는 이런 부분을 건드리는 서비스들이 있다 정도, 그 정도로. 예, 그리고 더 필요하시면 나중에 그거에 대해서 조금 연결을 조금 더 해드릴게요. 예, 제일 최근에 했던 프로젝트인데, 예, 요거는 마무리 안 됐죠. 이번 주가 마무리죠.
네.
예, 예.
출판 기념회.
그래서 요건 송파구 청소년들 상대로 해가지고 출판하는 거 아이들이 AI 써가지고, 근데 이거 하면서 느낀 게, 저는 이제 옛날에 학생들, 중고등학생들 상대로 하던 강의를 하다가 이번에 여기도 안 하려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제가 좀 트라우마가 생겨가지고 막 너무 힘들어 막 이런 게 있었는데, 학부모라 그래가지고 그래서 해보자 이렇게 이제 된 거예요. 근데 이번에 요것도 일이 딱 들어오니까 아이고 애들 이거 데리고 하는 거 될까? 그랬는데 막상 해보니까 어때요? 애들은 AI에 대한 진입장벽이 아예 없어요. 무슨 앱 설치? 그냥 설치하고 들어가서 각자 하고 싶은 거, 만들고 싶은 이야기 제목은 뭘로 하고 시대 배경은 어디고 하고 뭐 아니면 각자 원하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엑셀에다가 먼저 다 기입하게 했어요. 표에다. 그래서 자기가 제목, 배경, 등장인물 뭐 하고 몇 가지 설정한 다음에 그거를 아까 우리가 쓰던 클로드하고 여기에다가 넣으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스토리를, 동화형 스토리를 작성해줘 하면 동화책 만들어요? 안 만들어요? 안 해봤으니까 모르시겠어요? 예. <laughs> 그냥 내놔요. 그러니까 죽으나 사나 AI는 안 된다는 소리를 해요, 안 해요? 잘 안 해요. 예, 거의 안 해요. 그냥 하면 엉망이라도 일단 내놓으려고 막 시도를 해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나온 거를 약간씩 몇 가지만 손본 다음에 이 이미지도 사람이 그려요? 아니요. 이거 던져 놓으면 그러면 바로 그것도 내줘요. 자, 앱 중에서 마이크로소프트 디자이너 있잖아요. 요 앱을 실행을 해주세요. 요 앱을. 마이크로소프트 디자이너. 예. 이미지로 만들어주는 앱들 엄청 많아요. 근데 보통은 MS 거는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고 나중에 요걸 쓰시다 보면